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오늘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바쁜 현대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신문 볼 여유도 없는 여러분을 대신하여 매일경제 신문 내용 중에서 중요한 부분만을 요약하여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십 분 정도만 시청하시게 되면 국내외 세상 돌아가는 내용을 전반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탱탱구리 채널의 보약과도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첫 소식입니다. 우리 힘으로 우주강국 첫발 뗐다. 우주의 문은 대한민국의 도전을 향해 활짝 열려 있었다. 한국이 처음 개발한 발사체 누리호는 대기권을 벗어나 우주를 향해 칠백 킬로미터 상공까지 거침없이 날아올랐다. 우주로 싣고 간 위성 모사체를 궤도에 올려놓는 데까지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독자적인 우주 수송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우주개발 역사가 새롭게 쓰인 것이다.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의 명실공히 세계 칠 대 우주 강국을 향한 첫발을 내디뎠다고 평가했다. 이날 누리호는 발사 후 이륙부터 일 단 분리, 페어링 분리, 이 단 분리, 목표 고도 도달, 더미 위성 분리까지 전 비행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쳤으나 아쉽게도 위성 모사체를 목표 궤도에 안착시키지는 못했다. 임혜숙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은 발사 후 브리핑에서 삼 단 로켓 칠 톤급 액체 엔진이 목표 연소 시간에 못 미친 것이 원인이라고 밝혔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최고가에 중소 알트코인까지 상승 기대 가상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국내에서는 팔천만 원을 찍고 육 개월 만에 역대 최고가 도달 직전까지 올랐다. 미국에서는 육만 달러 후반대를 기록하며 최고가를 갈아치웠다. 시장에서는 미국 비트코인 선물 상장지수 펀드 출시로 탄력을 받은 비트코인 상승세에 이어 알트코인이 과거 패턴에 따라 랠리를 이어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이재명 맞서는 윤석열 육십 대 표심 흡수한 윤 육 주 만에 홍역전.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육 주 만에 다시 국민의힘 대선 주자 적합도 일 위를 차지하며 반등했다. 국민의힘 최종 대선 후보 선정까지 불과 보름이 남은 상황에서 홍준표 의원과 엎치락뒤치락하는 상황이 이어지면서 누가 최종 대선행 티켓을 거머쥘지 관심이 달아오르고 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이재명 선대위 속도 측근 정진상 거취 관심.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경기도 국정감사 수감을 마무리하면서 여당은 대통령 선거대책위원회 구성의 속도를 내고 있다. 선대위 조직 중 총괄, 상황, 공보, 비서실, 이른바 선대위 빅사를 누가 맡게 될지에 관심이 쏠린다.
이십일일 민주당은 윤관석 사무총장과 이재명 캠프 출신의 조정식 민주당 의원이 중심이 돼 선대위 구성을 논의 중이다. 경선 후유증이 남아있어 당과 캠프는 통합형을 선대위의 중요 기조로 삼고 있다. 그럼에도 빅사는 역대 선거와 마찬가지로 이 후보 측근 그룹이 주로 맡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 후보의 핵심 측근 그룹으로 알려진 성남파도 빅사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 이 후보가 공개석상에서 측근으로 인정한 정진상 전 경기도 정책실장이 어디에 배치될지가 가장 관심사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씨제이 이엔엠, 에스엠엔터 인수, 초읽기, K컬처 공룡, 탄생 눈앞. 씨제이 이엔엠이 국내 대표 연예 기획사 에스엠엔터테인먼트를 인수하기로 하고 관련 절차에 돌입했다. 이십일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씨제이 이엔엠은 이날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인수를 위한 양해각서 초안을 전달했다. 거래 대상은 이수만 대표 프로듀서 보유, 지분 십팔 점 칠이 퍼센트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조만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씨제이 이엔엠을 확정 지을 예정이며 양측은 세부 내용 조율 후 수개월 내 본계약까지 체결하기로 했다고 알려졌다. 씨제이 이엔엠은 연내 거래 종결을 목표로 삼은 것으로 전해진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고승범, 전세대출은 디에스알서 제외, 이금융권 규제는 강화. 고승범 금융위원장의 이번 가계부채 대책에 전세대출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로 규제하는 것을 포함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다. 전세대출이 가계부채를 증가시키는 원인 중 하나로 꼽히면서 다음 주 예정된 가계부채 대책에 전세대출을 디에스알로 규제하는 것을 포함하는 방안이 거론됐다. 하지만 대출 한도가 줄어들며 서민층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에 정부가 한 발 물러선 것으로 풀이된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업 이, 본질 꿰뚫는 통찰과 호기심, 초일류 유훈 남김 이건희 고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별세한 지 오는 이십오일로 일 년이 된다. 천구백팔십칠 년 아버지인 고 이병철 삼성그룹 선대회장의 별세로 삼성그룹을 맡게 된 그는 천구백구십삼 년 신경영 선언과 이어진 디지털 경영, 디자인 경영 등을 통해 오늘의 삼성을 만들어낸 것으로 평가받는다. 이 회장 생전에 가장 지근거리에서 일한 사람으로는 윤종용 전 삼성전자 부회장이 꼽힌다. 천구백육십육 년 삼성그룹에 입사한 그는 천구백육십구 년 삼성전자 창립 멤버로 시작해 이천팔 년 퇴임할 때까지 삼성전자를 키워낸 국내 전자산업의 산증인이다. 삼성에서 일한 사십이 년 가운데 삼십오 년을 이 회장과 손발을 맞춘 그는 이 회장이 생전 펼쳤던 경영철학의 핵심을 꿰뚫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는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이재용 경영행보 속도 낸다. 내달 미 반도체 투자로 시동. 지난 팔월 광복절에 가석방 출소 후 두 달여 동안 잠행을 이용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건희 회장 타계 일주기를 맞아 본격적인 경영 행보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재계에서는 이르면 다음 달 삼성전자의 대규모 투자 결정과 함께 인사에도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십일일 업계에 따르면 이 부회장은 이르면 다음 달 미국 반도체 파운드리 공장 건설을 위한 미국 출장길에 오를 예정이다. 방문지로는 삼성전자의 신규 반도체 위탁 생산 공장 건설 후보지가 위치한 텍사스주 테일러시가 유력하다. 출국이 성사될 경우 지난 팔월 가석방 이후 이 부회장의 첫 해외 출장이 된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엘지 고용 십 퍼센트 확대. 스타트업 생태계도 육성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이 삼 년간 삼만 구천 개 일자리를 창출하며 힘을 보태기로 하면서 바늘구멍 같은 청년 실업난의 물꼬가 트이게 됐다. 이십일일 구 회장은 이 같은 내용을 바탕으로 김부겸 국무총리와 청년희망온 파트너십 체결을 맺었다. 국무총리실이 주관하는 청년희망온은 기업이 청년을 교육, 채용하면 정부가 일부 교육비 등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넷플릭스 무임승차에 이해진, 망비용 내야 공정경쟁, 국내 양대 플랫폼, 기업, 창업자인 이해진 네이버 글로벌 투자 책임자와 김범수 카카오 의장이 이십일일 국정감사장에 출석해 플랫폼 독과점 논란에 대한 해법으로 국내에 매이지 않고 해외에서 더 많은 성과를 내겠다고 밝혔다. 다만 이재호와 김 의장은 플랫폼 규제와 넷플릭스, 망 이용 대가에 대한 무임승차 논란 등에서 네이버와 카카오 등 국내 업체들이 해외 빅테크 대비 역차별을 받지 않도록 공정한 경쟁 환경을 조성할 필요가 있다고 소신 발언을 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오징어 게임 등장한 그 편의점 해외 영토 확장 나선다. 비지에프 리테일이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손잡고 해외 사업 확대에 박차를 가한다. 비지에프 리테일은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해외 리테일 사업 공동 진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일일 밝혔다. 비지에프 리테일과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번 업무 협약을 계기로 양사의 역량을 결합해 새로운 해외 진출국 및 신규 파트너를 모색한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진출 후보 국가의 현지 시장 조사 및 파트너 발굴, 해상, 내륙 운송과 해외 판매, 해외 시장 타깃 상품 연구 등의 업무를 지원하게 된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테마 ETF, 글로벌엑스, 우라늄 구십삼 퍼센트, 수위의 글로벌엑스 상장지수 펀드, 테마에는 없는 게 없다. 한국은 물론 미국에서도 글로벌엑스가 화제다. 그동안 시장을 주도하던 대표지수 추종형 ETF 시대가 저물고 글로벌 메가 트렌드를 쫓는 테마형 ETF 시대에 글로벌엑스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앞서간다는 평가를 받기 때문이다.
미래에셋은 이천십팔 년 일월 자본의 세계화를 외치며 글로벌엑스 인수에 성공했다. 글로벌엑스가 올해 두 배 가까이 급성한 것도 테마형 ETF 맛집이라는 소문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기 때문이다. 실제로 글로벌엑스 ETF 라인업을 보면 리튬, 우라늄 등 천연자원 테마부터 인프라스트럭처, 로봇, 자율주행, 클라우드, 블록체인 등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가 거의 다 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십 년 뒤 시장 두 배로 반도체 정점 논란에도 큰손은 뭉칫돈 세계 파운드리 사 위 업체인 미국 글로벌 파운드리가 다음 주 뉴욕 증시에 상장한다는 소식이 나왔다. 글로벌 파운드리는 파운드리 업계 일 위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와 이 위 삼성전자를 잇는 업체다. 지난해 사 분기 기준 점유율 육 점 육 퍼센트로 대만 유엠씨와 함께 삼 위권을 형성하고 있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기관, 의료기기, 콘텐츠, 의류주 담았다. 이번 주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 비중을 확대한 종목은 제이시스메디칼, 뉴, 사이토젠, 감성코퍼레이션, 이녹스 첨단 소재 등으로 나타났다. 기관 투자자들은 지난 이십 일까지 의료기기 제조, 유통업체인 제이시스메디칼 주식을 육백이십이만 구백이십팔 주 순매수했다. 이는 제이시스메디칼의 상장 주식 수 대비 팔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국정원 피투피 방식 코인 거래소 사기 거래 포착. 국가정보원이 매수자와 매도자가 직접 가상자산을 거래하도록 중개하는 이른바 탈중앙화 코인 거래소에서 사기 피해 사례를 다수 포착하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한 것으로 이십일 일 알려졌다. 탈중앙화 코인 거래소는 개인 간 거래 방식으로 코인을 거래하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형태다. 매수자와 매도자가 신원을 밝히거나 계좌를 인증하지 않고 가입할 수 있고 기존 코인 거래소와 달리 별도 서버를 운영하지 않아 거래 기록이 남지 않는 등 금융범죄 수사의 사각지대다. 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천팔백십구만 원까지 치솟은 BTS 미 티켓. 트와이스도 북미 상륙, 채비 다음 달 방탄소년단을 시작으로 미국 콘서트를 잇따라 개최하면서 해외 팬들을 직접 공략할 것으로 보인다. 높은 백신 접종률로 사회적 거리 두기 완화에 가속도가 붙은 북미를 시작으로 해외 활동을 재개해 다시 한번 전 세계 무대에서 케이팝을 전파할 예정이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콘서트에 방아쇠를 당긴 아이돌 그룹은 비티에스다. 비티에스는 다음 달 이십칠에서 이십팔 일, 십이월 일에서 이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라 공연을 네 차례 진행한다. 이번 라 공연 티켓은 Map of the Soul Tour 티켓 구매자 등을 대상으로 진행된 선예매에서 삼십이만 석 전석이 매진돼 지난 십 일로 예정됐던 일반 예매가 취소됐다. 현지 티켓 재판매 사이트에서는 브이아이피석 티켓 가격이 최고 일만 오천삼백삼십팔 달러, 약 천팔백십구만 원까지 오른 것으로 알려졌다.
다국적 걸그룹 트와이스도 북미 시장 공략을 위해 콘서트 투어에 나설 전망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오늘의 브리핑 마치겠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